한번 더 하나님의 큰 복을 받으세요. 정말 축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제목을 따라합시다. 축복과 감사의 성찬. 축복과 감사의 성찬. 오늘 성경 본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에게 전한 것은, 사도 바울이 지금 고린도 교회에 내가 너에게 전한 이 성찬에 대한 것은, 내가 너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다. 하나님께 받은 것이다. 예수님께 받은 것이다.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그 밤에 떡을 떼어 가지사 축사하시고 축복하시고 감사하고 그 다음에 이 성찬을 베푸셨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축복과 감사가 성찬의 본질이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사실 성찬은 찢기고 상한 예수님의 몸, 예수님의 살, 찢기고 상해서 터져서 가시에 찔리시고 못에 찔리시고 채찍에 맞으시고 창에 찔리셔서 찢기고 상하고 터진 그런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기념한다 이 말은 생각 속에 기록한다 혹은 생각에 기록한다 그런 뜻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 속에 예수님의 고난, 예수님의 희생 이런 것들을 잊지 않고 내 기억 속에 기록해 놓는다. 내 생각 속에 기록해 놓는다. 그런데 찢기고 터지고 상하고 창을 맞고 못을 박히고 이것이 어떻게 축복이 되고 어떻게 감사가 되겠습니까? 십자가에서 그분의 몸은 온전하지 않았습니다. 십자가에서 두 칼에 못이 박혔습니다. 또 옆구리는 창에 찔리셨습니다. 채찍에 맞은 등허리와 모든 몸에는 다 살이 터졌습니다. 그분의 피 역시 그 상처난 몸에 더 있지를 못하고 물과 피가 단 한 방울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몸입니다. 근데 오늘 성경은 교회가 예수님의 몸이다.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 말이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상하고 창에 찔려서 찢어지고 또 채찍에 맞아서 터진 그 몸, 그 몸이 교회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 교회는 필연적으로 공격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의 공격을 받습니다. 육의 공격을 받습니다. 사단의 공격을 받습니다. 그래서 상합니다. 찢깁니다. 찔립니다. 그런데도 교회는 억울해도 말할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십자가 지러 가시는 장면을 이사야는 말하기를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양같이 입을 닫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짐승도 자기가 죽을 길을 가게 되면 입을 닫고 다 힘을 잃어버립니다. 아무 말을 하지 않습니다. 울지도 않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골고다에 가신 그 길, 십자가를 지시고 가신 그 길이 그렇게 억울하게 아무 죄도 없이 온 인류를 위하여 희생하고 베풀고 자기의 생명까지 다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하여 오셔서 모든 인류에게 모든 것을 주시는데 모든 죄를 다 뒤집어 쓰고 억울하게 걸어가는 그 길이지만 아무 말씀을 하지 않고 가셨습니다. 교회는 세상의 공격을 받고 육의 공격을 받고 사단의 공격을 받아도 할 말이 별로 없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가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성도는 상처를 감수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혹시 상처를 입는 분들이 계십니까? 마음이 아프고 상처를 입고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여러분, 그것이 교회의 본 모습임을 알고 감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찢기고 상하고 찔리고 그것을, 그 예식을 지금 우리 예수님께서 집전하시면서 먼저 감사와 축복을 하셨다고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목사가 서 있는 자리가 찢기는 자리입니다. 아픈 자리입니다. 장로가 서 있는 자리가 찢긴 자리요, 아픈 자리요, 터지는 자리요, 그런 자리입니다. 안수집사가 있는 자리가 찢기고 아픈 자리입니다. 집사가, 성도가 그 사람이 진짜 그리스도인이라면, 진짜 제자라면 예수님을 위해서, 때로는 교회를 위해서 찢기고 아픈 자리에 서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교회를 섬기다가 때로 아프고, 때로 억울하고, 때로 힘들고, 때로 큰 상처를 입을 때, 아, 내가 이제 진짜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구나. 따라합시다. 내가 진짜 예수님의 제자가 되나 보다. 그렇게 묵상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 크리스티아노스라고 하는 헬라어에서 왔습니다. 크리스티아노스라고 하는 헬라어는 크리스토스라고 하는 주님, 주, 그리스도 그런 말과 아노스라고 하는 헬라어가 섞여 있는데, 이것은 아노스라고 하면 작다 그 말입니다. 작은 예수. 우리가 크리스찬이다, 기독교인이다. 이 말은 작은 예수다 이 말이에요. 그 말은 예수님이 찢기고 예수님이 상하고 예수님이 억울한 일을 당했으면 성도도 똑같이 작은 그 예수기 때문에 똑같이 억울한 일을 만나고 똑같이 상처를 입고 똑같이 찔린다. 그런 말입니다.
내가 잘못해서 찢기고 내가 잘못해서 상처 입고 그건 말 아니고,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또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때로 아프고 때로 억울하고 때로 힘든 일을 만날 때, 아, 내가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어가고 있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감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축복과 감사의 성찬은 죽으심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26절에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오실 때까지 전하는 거예요. 주의 죽으심을 기념하는 것이에요. 예수가 죽으셨습니다. 이를 기념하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세상은요, 자기가 높이 올라가고, 아, 내가 장관 됐습니다. 이걸 기념합니다. 내가 박사가 됐다. 이걸 기념합니다. 아, 내가 무슨 큰 기업을 일으켰다. 이런 것 주로 기념을 합니다. 근데 죽음을 기념하라는 것입니다. 성찬을 통해서 이것은 예수 믿는 진짜 제자, 예수 믿는 진짜 그리스도인은 죽어야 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십자가 지고 죽어야 됩니다. 직분자는 십자가 지고 죽는 자리입니다. 중직은 교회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죽는 자리가 중직의 자리입니다. 중직이 교회를 움직이고 교회를 결정하고 무슨 교회를 감시하고 교회를 책임진다. 이렇게 할 때에 그 중직자는 이미 교회를 주님의 몸된 교회로 만들지 않습니다. 원래 주님의 몸인 교회는 죽는 자리입니다. 근데 그것이 무슨 결정을 하고 움직이고 감시를 하고 책임을 지려 할 때 그 교회는 주님의 몸이 아닙니다. 주님의 몸은 상하고 찢기고 깨어지고 그랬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서 여러분의 죄를 감시하고 여러분의 인생을 막 결정하고 그러지 않으셨습니다. 섬기셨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죽기까지 섬긴 줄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몸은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양같이 입을 열지 않은 몸이었어요. 자기 몸을 자기가 주장하지 않은 분이 예수님입니다. 온 인류를 위해서 내어주고 희생하고 섬겼습니다. 살과 피 전체를 그렇게 한 것을 기념하는 예식이 성찬 예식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성찬 예식을 참여하면서 직분자들은 교회를 위해서 무엇을 결정하고 내가 무엇을 주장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희생하고 헌신하고 섬길 마음을 가진 사람이 일꾼이구나. 일꾼은 결정하고 주장하려고 할 그때부터 그 교회는 하나님의 뜻과는 먼 인간의 바벨탑을 쌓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 일꾼 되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축복을 받으려고 하나님의 일꾼이 되는 것은요, 그걸 우리는 기복신앙이라고 합니다. 기복신앙이라고 하는 말은 축복이 목적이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축복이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목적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목적입니다. 하나님이 명하신 것을 행하는 것이, 나는 죽고 그리스도가 나타나고 나는 죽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목적입니다. 그런데 축복받으려고 직분자가 되었다고 하면 그 직분 그 자체가 벌써 이미 핀트가 예수님과는 다른 것이고 성경과는 다른 것이고 하나님의 계획과 뜻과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일꾼은 목표가 복에 있는 것이 아니라 목표가 죽는 데 있습니다. 죽지 않고 산 일꾼은 많은 사람을 힘들게 합니다. 많은 사람을 찌릅니다. 많은 사람을 아프게 합니다. 여러분, 내가 믿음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혹시 내가 믿음이 있다면 그 사람은 내가 얼마나 죽었는지, 내 뜻과 내 고집이 얼마나 꺾였는지를 보고 평가해보면, 아, 내가 이제 일꾼이 될 만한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일꾼을 선택할 때는 그가 얼마나 잘 죽었나 하는 것을 살펴봅니다. 왜냐하면 설 죽은 그런 일꾼이 교회를 어렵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허태근 장로님 부산 사나이입니다. 여러분, 그 부산 사나이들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그 고집과 자존심이 보통이 아닙니다. 경상도 사나이 묵뚝뚝하고요. 근데 여러분, 죽어서 장로가 된 것입니다. 죽지 않고 어떻게 장로가 됩니까? 우리 김내일 장로님은 서울 본토배기 출신입니다. 서울의 상징이 뭐예요? 깍쟁이잖아요. 얼마나 검소하게 사시는지. 장모님이 같이 장모님 모시는데 장모님 밥 해놓으면 그 가스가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밥 되기 전에 가스 꺼가지고 장모님이 아주 힘들다 그래요. 얼마나 아끼고 그래 아끼는 분이신데 하나님 앞에 연보하는 걸 보면 제가 깜짝깜짝 놀랍니다. 그 본성이 다 죽은 거예요. 그러니 장로가 되는 거예요. 그분들이 왜 그렇게 살겠습니까? 그리스도를 위해서 그렇게 자기가 죽었어요. 그리스도를 위해서 자기 다 죽고 자기 성질 죽고 그리고 장로가 됐어요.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 우리 장로님들 존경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분들 힘들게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순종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기가 죽고 어떻게 하면 교회가 살까? 어떻게 나는 죽고 그리스도가 살아날까? 어떻게 하면 내 고집이 죽고 하나님의 나라가 역사가 나타날까?
목사가 장로들을 피택하고 선택할 때에는 여러 가지 많은 기도를 하면서 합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목사 개인의 무슨 이상한 이익과 그런 걸 가지고 하면 그때는 안 되죠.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분들에게 말할 때 이분들이 정말 자기가 죽고 정말 순종하고 하나님의 일에 방해가 되지 않겠는가? 그걸 묵상하고 묵상하고 기도하고 오랫동안 살펴보고 그렇게 일꾼을 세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장로님들이 바보라서 말 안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나는 죽고 그리스도가 나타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앞서 있는 일꾼들을 그렇게 존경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을 주인 삼고 작은 예수라고 하는 현대 교인들은 이상하게도 현대 교인들은 죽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죽었는데 자기가 작은 예수, 크리스찬이라고 하면서도 죽지 않습니다. 성격이 죽지 않고 습관이 죽지 않고 자기 생각이 죽지 않고 경험이 죽지 않고 펄펄 살았습니다. 살아있으면 열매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2장 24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이 성찬은 축복의 성찬인데 따라합시다. 내가 죽는 것이 축복이라는 것을 깨닫고 내가 죽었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이 만약에 안 죽었다면 온 인류 구원은 없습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자기가 죽으면서 십자가를 졌습니까? 하나님, 이 잔을 가능하시면 내게서 옮겨주십시오. 제자들에게 내가 지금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나를 위해서 기도하라. 십자가 지는 것이 그렇게 힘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그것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지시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성찬은 자신을 살피고 회개하며 참여해야 하는 만찬입니다. 유대인의 식사재료는 떡과 포도주입니다. 우리는 이제 밥과 김치, 밥과 된장국 이런 게 식사 재료지요. 근데 유대인들의 식사 재료는 빵 그리고 포도주입니다. 우리가 숭늉 먹듯이 그 사람들은 포도주를 먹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에서 나오는 이 물은 전부 석회가 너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걸 먹으면 담석과 이런 여러 가지 질병 때문에 그 물을 먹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깔아앉히기 위해서 포도주를 담아서 옛날부터 먹었습니다. 아침도 빵과 포도주, 점심도 빵과 포도주, 저녁도 빵과 포도주.
그러니까 매일매일 예수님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아침에도 예수님의 죽으심을, 예수님의 십자가를, 점심에도 예수님의 십자가와 그 죽으심을, 저녁에도 예수님의 죽으심과 그 십자가를 기억하면서 아침과 점심과 저녁을 먹으라고, 그렇게 우리 주님께서 이 성찬식을 이스라엘의 주식사와 결부하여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매일매일 십자가를 생각하고 내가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살펴보고 내 부족을 회개할 것이 있는지 없는지 항상 돌아보면서 우리가 이 성찬에 참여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죽는 것이, 이렇게 찢긴 것이, 이렇게 상한 것이 축복이라는 것. 예수님은 이 성찬을 시작하시면서 축복과 감사의 기도를 하셨습니다. 찢기고 상하고 죽는 일, 희생하고 섬기고 물과 피를 한 방울도 남김없이 온 인류를 위해서 내어주신 이 일을 기념하는 이 성찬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감사와 축복이 있었다는 말입니다. 사실은 예수님이 죽는 길, 십자가 지시는 길이 부활과 승천으로 가는 길이에요. 믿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지지 않고 죽지 않았다면 부활과 승천은 없습니다. 로마서에 보면 이 죽으심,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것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받고 온 인류를 구원받는 축복의 사건에 이르렀다. 그러므로 이 십자가가 축복이다. 성경은 그렇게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가 교회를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는 길은 영혼을 복되게 하는 길입니다. 아니 천대까지 축복의 통로가 열리는 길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십자가를 져야 됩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을 생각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희생을 생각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헌신을 생각해야 합니다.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내어서 베풀고 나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의 베푸심, 그것이 십자가를 통해 나왔고 십자가에서 찢기시고 상하시고 매맞으시고 찔리신 그곳으로부터 나왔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 축복을 받은 자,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라고 했습니다. 천대까지 하나님께서 그를 축복의 통로로 삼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에 베푸셨던 마지막 만찬을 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 살이, 이 빵이, 이 포도주가 그냥 세상에 있는 포도주와 세상에 있는 떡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배고프냐? 집에 가서 먹어라. 만일 누구든지 시장하든 집에 가서 먹어라. 이 떡과 이 빵은 다른 것이다. 이 떡과 이 빵은 예수 그리스도의 찢기심과 찔리심과 죽으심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죽어야 하나님의 뜻이 일어나고 너희가 죽음으로 많은 열매가 맺어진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앞에 나를 살피고 회개하면서 받는 만찬이 이 성만찬입니다. 실상 이 만찬을 통과하여 가장 값지고 가장 복된 길, 부활의 길, 영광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십자가 없는 영광은 없습니다. 희생 없이 아름다운 일이 일어날 수 없습니다. 이 세상의 다른 축복들은 몰라도 하나님의 축복은 내가 죽지 않고 내가 회개하지 않고는 받을 수 없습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축복은 내가 죽지 않고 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리하여서 온 인류를 구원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 밤에 그 십자가의 희생과 그 십자가의 고난을 우리에게 기억하라고 하시면서 주님이 오시는 날까지 이 예식을 기념하라고 한 그 명령을 따라 제가 여러분과 함께 이 예수님의 거룩한 식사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자리에서 그 주님의 죽으심과 십자가를 기억하면서 축복과 감사의 가슴을 가지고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